제가 아는 동생 중에 이제 미국 여행을 가려고 티켓이랑 다 예약을 해놨는데 또 시국이 시국이잖아요. 그래서 여행을 못 가게 됐어요.
그래서 여행 갈 날짜가 이제 다가오니까 되게 아쉬워해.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미국 못 간 동생을 특별하게 한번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까워. 아 진짜 야 근데 이런 형들이 어디에 있어?
진짜 없어.
야, 진짜 너는 우리 만난 거 행운이야.
아니 이게 어.
야, 너 왜 밥 안 사냐? 생각해보니까.
밥을 왜 사 내가? 야 원래
저번에 밥 안 샀잖아.
원래 귀에 귀에 코딱지가 있어.
사.
여기 이가 왜 이렇게 바뀌어 있어, 흰색이?
가시죠.
아니 와 무단하네.
갑자기 지금 왜 하는 뭐 때문에 왔어요?
아니 너 그냥 좀 심심할까 뭐라고 한 거지.
야 너 뭐 숨어서 찍는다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야 근데 너무 대놓고 하긴 했다. 왜 왜 왜 왜? 아니 왜 왜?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신분증 왜 보여줬지?
아니 신분증 보여 보여줘 빨리. 보여줘 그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최재훈님, 7C2405 비행기 9C 좌석 탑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예.
미국행 비행기입니다.
너가 구씨다 내가 구씨. 너
좌석이 근데 이게 좌석이에요?
탑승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어 구씨. 야 빨리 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알겠습니다.
보여줘 그냥. 이게 비행기인 거죠? 아, 그러니까 상황 설명을 좀 제대로 해주세요 좀.
비행기에서 나.
고객 여러분, 잠시 후 비행기가 이륙할 예정이오니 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휴대전화 및 전화기기 전원을 모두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뭐 좌석 벨트랑 뭐 휴대전화는 있긴 있는데 뭐 진짜 꺼야 돼요?
꺼주세요.
일단 알겠습니다. 껐, 껐어요 껐어요. 바로 진행해 주세요 그럼 일단.
야 조용히 해. 비행기 난동 피우지 말고.
알겠습니다.
어.
안전벨트 대사를 치실 겁니다.
거기 있잖아 안전매트 거기서 어 하면 되잖아.
이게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어.
일단은 딸깍 오케이 오케이 된 겁니다. 예. 이게 뭐 뭔데 이게 뭔데?
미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러니까 비행기 이게 떴다가 뭐-
야야 착륙했으니까 착륙했으니까 재호야 제발 착륙했잖아 비행기가 착륙했잖아 난동 피우지
알려주세요. 그게 뭔 상황인지 모르겠어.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좌석 벨트 사인이 꺼질 때까지 제자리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말라고. 네.
예.
선반 이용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입고 가신 물건이 없으신지 확인해 주시고 빠진 물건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예.
미국 도착했으니까 어 풀어야지.
아니야, 안전벨트 아직 안 풀었어.
어. 미국 여행 왔잖아.
자, 이제 어디로 가는 건지 얘기를 해주세요.
미국 여행 왔잖아. 미국이잖아 저기 다 한인타운.
한글이 가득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인타운.
고생하셨어요. 난 무서워.
여기 워싱턴이거든요. 너 미국 가려고 했었잖아.
여기요?
왜 지금 안 기뻐?
나 안에 무슨 짓을 해놨는지 미리 얘기를 들어보면 안 될까요?
어쩌라고? 아니 일단은 미국에 들어가야 되니까 기본은 아시죠?
미국 PIN code.
어, 미국 PIN code죠. 자, 아니 들어가세요. 아니 들어가세요. 저 잠깐 들어가시고. 잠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이게 뭐, 뭐 있는 건데?
아, 잠깐만.
여행 가이드 느낌 내려고 하시는 거죠?
아, 잠깐.
그냥 하와이안 셔츠를 입고 계시고.
잠깐만.
미리 다 준비를 해놓으셔서 거 아니야?
이게 아니. 아니야 잠깐만.
아니?
오.
근데 저 혼자 있는데 왜 이거를
자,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삼프로 투어 미국 여행 가이드를 맡은 신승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 미국 여행 가이드 뭐 필요하시지 않나요? 한국 이름은 신승호, 영어 이름은 조나단. 안녕하세요.
조나단이랑 신승호가 그 개연성이 없어.
자, 잠시만요. 첫 번째로 투어할 곳은 미식축구 경기 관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60 minutes of grit. Putting your teeth into it and laying it on the line.
자, 좌측에 보시면은 미식 축구 경기장이 되겠고요.
잠깐만. 미식 축구장이 아니고 저희 집 마루거든요.
네. 아니요, 이쪽 보시면은 자, 미식 축구는 신대륙에 발견한 뒤에 개척자들의 유럽에서 가지고 들어온 축구 럭비를 바탕으로 하여서 미국에서 주전 선수 11명이 정해지고 네 차례 연속 맞는 미국 최초의 스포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 너, 아니, 아니 좀 말려봐요 좀. 아, 이렇게?
자, 이쪽에 보시면 하인즈 워드가 지금 경기를 진행 중이고요. 하인즈 워드. 미식 축구는 신대륙에 발견한 뒤에 개척자들의 유럽에서 가지고 들어온 축구 럭비를 바탕으로 해서 너무 쓰고 짜고 싱거워 영어는 계속 말라.
너이 개가 네가 너가 협조를 해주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 지금.
자, 첫 번째 투어 끝났고요. 자, 두 번째 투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예요. LA요? 그냥 해. 다 준비했잖아, 우리가.
와 LA 갈비.
LA로 한번 떠나볼까요? LA, LA 하면 뭐겠습니까? 할리우드. 이쪽으로 가시면 할리우드가 있거든요.
제발 여기 방이란 말이야.
LA 할리우드로 한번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고요.
아 너 뭔 짓 해놓은 거야 도대체.
이게 여기 LA의 할리우드인데 자 보시면은 카메라가 있고요. 로스앤젤레스 이제 중심부에 지금 저희가 와 있고 북서쪽으로 13km 떨어진 지점에 있으면서 1910년에 일부가 되었어요.
아니 카메라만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리고 1920년 영화 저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저희 대사 쳐야 되니까.
어, ready, ready, ready.
자 보시면은 감독이 들어오고
아 뭐야 이게 아 진짜 하지 마요 아, 아, 아니 여기서 촬영을
Ready, ready, ready. Set, set.
야외 극장으로서
하시면 안 돼요.
자, 세트, 세트.
그리피스 공원에 있는
자, 카메라 롤.
아니요 아무 말도 안 들려요.
야, 야, 야! 자, 레디. 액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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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또, 으아! 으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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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지금 어벤져스
야!
뒤에라도 하든가.
자, 레디, 액션!
네, 1979년에 여행
나는, 나는 감독이야, 이 새끼야. 자, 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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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크, 그 다음 배우.
아 지금
아 다음 배우야. 아, 잠시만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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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요?
할리우드 스타인 만큼 한국말도 하면서 지금 매우 지금 재밌습니다.
뭐라는 거야? 두 번째 배우.
여러분들
자, 두 번째 배우, 앤트맨. 자, 자, 앤트맨 방생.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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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여기 집이에요 집 집.
빨리, 빨리, 빨리!
촬영해야 돼 촬영해야 돼.
아 형.
어 앤트맨 어디 갔어? 앤트맨 어디 갔어? 내 친구 앤트맨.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앤트맨.
어, 아니
어 내 친구 앤트맨 어디 갔어?
자 미국 LA 할리우드의 영화 촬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니요 그만하세요.
미국 두 번째 투어.
그, 아니 아 그만 안 해요.
지우야 지우야! 지금 형이 너 하잖아.
형이 화낼 게 아닌 것 같은데 꺼.
아 잠시만요.
야 끄라고.
아직 대사가 나와.
보면서 할 거면 더 준비하고 오시라고요.
예. 자, 두 번째 투어 끝났고요. 이제 점심시간으로서 미국의 대표적인 음식 먹어보면서 휴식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대표 음식. 저희가 두 번째 투어 끝났으니까 닥치시고요.
스테이크 그런 거 그거런 거
닥치시고요. 제 대사가 안 끝났잖아요. 닥치세요. 아갈.
아답 스테이크도 있고 미국의 대표적인 음식이 있기 때문에
주시면? 그런 걸 주시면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걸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맛있는 거면 인정. 맛있는 거면 인정.
예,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재밌었죠?
아니, 외울 시간을 드릴까요?
자, 이쪽으로 오시, 어, 이쪽으로 오세요.
왜 저시죠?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이거 뭔데?
아니, 이쪽으로 오시면은 저 미국의 대표적인 음식을 먹어보면서
오! 오! 오!
자, 마침 제가 부른 손리사가 등장했습니다.
아니, 깜짝이야. 아무 노래 챌린지 하고 있어. 너무 무섭게 생겼어.
그냥 해.
칼로 두드리고만 있는데? 그러니까 뭘 무슨 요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다 돼 있잖아.
빅맥송 부르면 공짜.
아니 무슨 빅매스 비매스 한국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국이라며요.
미국의 대표적인 음식을 먹어보면서 알차고 행복하게 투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일단 설명을 해주세요 좀. 안 먹고 싶어요. 햄버거는 아까 먹었어 그리고.
그냥 드세요.
아니 그냥 빅맥송을 내가 부를 이유가 없다니까요?
드세요.
아니 이거 억지로 먹이면 제가 왜 먹어야 돼요 도대체?
너 입 벌려 빅맥 들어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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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끝나는 거지.
어. 빅맥 들어간다.
자, 미국의 대표적인 음식을 먹어보면서 미국의 투어를 알차고 행복하게. 점심 식사 맛있었나요?
편의점 거에다가 차가워서 또 맛없다.
아니, 아니요.
진짜 욕이 저절로 나와. 그냥 그만해 좀 제발.
미국이잖아요. 자, KFC.
욕하지 마시고요.
미국의 네 번째 투어는 라스베이거스입니다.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스베이거스. 자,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와 주시고요.
아니 도박인데 왜 one card를 하고 있어요?
주시고 이쪽으로 라스베이거스는 카지노 시설이 늘어나면서 관광 향락지로서 관광을 받 네바다주의 도시청이 되었습니다.
아니요 설명이 일단 너무 길고 일단 제 귀에 안 들어오고요. 여긴 라스베이거스가 아니에요. 저 여기 한국이잖아요.
안정모여 독특한
게다가 우리 집이에요. 대사 볼 거면 그냥 하지 말라니까.
공인 도박장 등이 즐비하면서 야간에도 광장
피에로랑 헐크가 왜 도대체 여기서 도박을 하고 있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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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쪽 보시면 칩을 이제 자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자, 이쪽.
올인.
어, 근데 아 올인 들어갔습니다.
오.
지금 보시면 올인하는 상황이 흔치가 않거든요.
올인.
아
받고 신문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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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집문서잖아요.
자, 라스베가스 1930.
형이 이거 어떻게 찾으셨어요? 야 네가 알려줬지 개야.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아 아!
자, 친구들을 가지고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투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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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제발. 아니요 아니요 형님.
미국 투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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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